예, 반갑습니다. 이거다피싱티비입니다. 예, 이번 시간에는 옥내림이나 얼레낚시, 봉돌이 살짝 떠 있는 채비에서 목줄을 과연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, 목줄에 관한 이야기로 한번 꾸며볼까 합니다. 예, 옥내림 얼레 채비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돼야 되는 것이, 어, 첫 번째는 이게 외바늘을 사용할 것인가 아니면은 바늘 두 개 상바늘을 사용할 것인가를 한번 따져볼 시간을 가지고요. 그리고 어, 목줄의 길이는 어느 정도가 적합한가에 대해서도 어, 이야기해 볼 겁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예, 목줄 굵기에 대해서도 어, 살펴보면서 예, 뜬봉돌 낚시의 옥내림 얼레, 뭐 그러한 채비들의 목줄에 관한 이야기로 이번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첫 번째로 예, 외바늘과 상바늘. 자, 우리가 흔히 이제 바닥 낚시에서 예, 봉돌이 있으면은 바늘이 한 개 있는 외바늘일까요? 봉돌이 있고 바늘이 두 개 있는 상바늘, 이렇게 미끼 운용을 하는데, 어, 이것을 채비 운용을 했을 때, 자, 미끼를 운용할 때는 어떤 것이 더 유리할까? 예, 미끼 운용을 할 때는요, 뭐 이거 물어볼 것도 없죠. 당연히 상바늘 채비가 확연하게 유리합니다. 일반적으로 같은 미끼를 사용해서 미끼가 하나 떨어졌다고 가정을 하면은요, 외바늘에 미끼를 하나 떨어졌으면은 이제 붕어가 입질 확률이, 할 확률이 제로가 되죠. 하지만 상바늘에서는 미끼가 하나를 떨어졌다 하더라도 다른 바늘 한 개에 미끼가 붙어 있어서 붕어가 먹을 확률이 있고요. 어, 다른 미끼를 사용했을 때는 뭐 한 가지 미끼밖에 사용하지 못하지만은, 어, 바늘 두 개이면은 뭐 흔히 얘기하는 뭐 짝밥이라 그러죠. 떡밥과 지렁이, 옥수수와 뭐 떡밥, 뭐 옥수수와 지렁이, 이러한 여러 가지 미끼를 활용할 수 있어서 어, 붕어가 먹을 확률은 확실히 외바늘보다는 바늘 두 개짜리가 미끼 운영 측에서는 상바늘이 확실히 유리하고요. 그리고 뭐 입질 전달이라고 해야 됩니까? 예, 입질 전달 면에서는요, 어, 붕어가 붕어가 이래 미끼를 먹었다, 고개를 들었다 그러면은 뭐 걸리적거림 없이 외바늘은 그냥 봉돌을 들게 되죠. 그래서 입질 전달 면에서는 외바늘이 더 유리합니다. 왜냐하면은 상바늘 같은 경우에 붕어 먹고 들어가면은 물론 일 차적으로 봉돌이 반응을 할 거지만은요, 이 바늘 한 개가 더 있는 게 어, 찌가 올라올 때 뭐 실이 되면 실이 되지 덕은 되지 않, 않지 않겠느냐. 뭐 크게 영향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작게나마 어, 입질 전달 능력은 어, 상바늘보다 예, 외바늘이 확연히 더 유리하다고 얘기해집니다. 제압 과정이라고 얘기해야 됩니까? 어, 제압력, 제압 과정을 보면은요, 예, 붕어를 잡았다. 잡았을 때는 제압 과정은 예, 보다 이 외바늘이 확실히 유리하겠죠. 예, 바늘이 두 개 있으면은 수초지대에서 고기 다 자협하다가 나머지 바늘 한 개가 어, 수초에 걸려가지고 고기 못 먹는 경우 참 바늘 두 개 사용할 때 비일비재하게 경험을 하고요. 만약에 앞에 수초가 없다 하더라도 옆에 낚싯대와 엉킬 확률이 바늘 한 개 있으면은 그 결시 빠져나오겠지만은 바늘이 한 개 더 있음으로 해서 바늘과 줄이 엉킬 확률이 그만큼 높아가는 것도 사실입니다. 제압 과정에서도 이 외바늘이 더 유리한 것이 사실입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봉돌이 떠 있다. 봉돌이 떠 있는 예, 뜬봉돌 채비에서 이 외바늘과 상바늘의 차이점이 나겠느냐. 자, 미끼 운영에서는 뭐 상바늘이 뭐 말할 것도 없이 유리하겠죠. 그리고 제압 과정에서도 뭐 상바늘이 불리하고 외바늘이 확실히 유리할 겁니다. 그리고 이 바늘 두 개짜리의 결정적인 단점이요, 바로 이 채비 엉킴입니다. 바늘 한 개와 두 개에서 가장 큰 많은 차이점이 나는 게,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옥내림 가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어 버리는 이유가 바로 이 채비 엉킴인데요. 어, 채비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이 엉킵니다. 바늘 두 개 사용하면 목줄끼리 엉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발생이 되는데, 어, 외바늘과 상바늘의 어, 옥내림에서 가장 이제 많은 차이와 스트레스를 받는 게 이 바로 채비 엉킴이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드는데, 어, 하지만은 중요한 것이요, 바로 이겁니다.
이 입질 전달만큼은요, 이 입질 전달만큼은 이 외바늘보다 바늘 두 개가 확실히 더 유리하다는 겁니다. 외바늘 같은 경우에는 붕어가 미끼를 흡입을 한다 그러면은 바로 이제 봉돌에 전달이 되죠. 하지만은 바늘이 두 개 있으면은 미끼를 흡입을 할 때 한 개는 단역할을 합니다. 바다, 바다에서 배에서 다시 있듯이 단역할을 해가지고 채비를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해줍니다. 뭐 실전에서 낚시를 해보면은요, 어, 상바늘의 뭐 입질 같은 경우에는 정상적인 입질, 찌가 쭉 올렸다가 동동동 거리거나 쭉 올렸다가 스르륵 이래 빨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나타나지만은요, 바늘 한 개짜리로 뜬봉돌 채비를 해보면은 찌가 쭉 올렸다가 동동동 거리는 채비는 많이 발생을 하지만은요, 그냥 쭉 올렸다가 스르륵 빨리는 게 아니고 쭉 올렸다가 그냥 푹 빨립니다. 그리고 까딱까딱 거리다가 쭉 올렸다가 푹 빨려버립니다. 그러니까 입질이 상당히 어, 지저분하다. 그러니까 입질 전달은 어, 뜬봉돌 채비에서는 확실히 외바늘보다 어, 바늘 두 개짜리가 더 유리합니다. 하지만 이 채비 엉킴과 이 제약 과정, 이 두 가지 때문에 에, 바늘 한 개짜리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이제 사용을 합니다. 뭐 낚시라는 것이 어느 정도 기준점을 찾아가야 되기 때문에 이 둘의 장단점이 확실히 나타난다는 거, 입질 전달은 확실히 상바늘이 더 유리하다는 것을 예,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어, 두 번째 볼 것이 이 목줄의 길이인데요. 자, 목줄 길이 같은 경우에는 외바늘 같은 경우에는요, 예, 보통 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이 되면은 이십 센티미터 이상 사용하시는 게 유리합니다. 그 이유가요, 최소한 이십 센티미터는 돼야지 봉돌이 이래 떠 있으면은요, 목줄을 버텨주는 현상, 목줄 버팀 현상이 나타납니다. 이 목줄 버팀 현상이 나타나야지 이 입질, 어, 뜬봉돌 채비의 어, 입질 전달이 그대로 나타나는데, 이 목줄을 버텨내지 않으면은요, 어, 이 슬러프 낚시가 되지 않죠. 슬러프 낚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입질이 뭔가 부자연스러운 면이 상당히 많이 발생이 됩니다. 원래 어, 뜬봉돌 채비에서는 외바늘보다 바늘 두 개짜리가 채비 안정성이 더 있어서 가뜨거나 입질이 깔끔하지 못한데, 이 목줄이 너무 짧아 버리면은 이 목줄 버팀이 나타나지 않아서 특유의 뜬봉돌 효과도 나타나지 않는 게 사실이고요. 그러니까 목줄이 너무 길어 버리면은 이렇게 어, 목줄 버팀도 아니고 목줄이 이렇게 늘부러져 있으면은 붕어의 이물감을 줄여줄지는 몰라도 붕어의 입질은 아주 불규칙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목줄 길이는 보통 한 이십 센티미터에서 뭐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, 요 정도의 길이가 많이 쓰이고요. 뭐 이것보다 조금 더 짧게 쓰신 분도 있을 겁니다. 뭐 십칠 센티미터, 뭐 십팔 센티미터 이 정도 목줄을 사용하시는 분도 있고요. 이십오 센티미터를 넘어서 뭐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목줄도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, 그거는 뭐 각자의 스타일과 각자가 이제 이해하는 채비도, 그리고 각자의 뭐 낚시 패턴에 따라서 어, 변화하면 되는 것이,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추가해야 될 말, 어, 말이, 목줄이 최소한 이십 센티미터가 되어야지 채비 터짐이 확실히 줄어듭니다. 인장력이 어느 정도 보장되어야 되는데요. 네, 목줄이 너무 짧아 버리면은 뭐 흔히 우리가 뭐 이 호줄, 이 호 모노줄이나 뭐 하본줄로 뭐 목줄을 사용해서 타짜가 많은 강계라든지 베스트에서 목줄이 빵빵 나가는 경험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. 보통 이십 센티미터 목줄도 약간 불안한 면은 없지 않아 있지만은요, 최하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서, 넘어서야지 바로 이 모노줄에 어, 인장력이 생겨서 어, 채, 줄이 그렇게 뭐 쉽게 빵빵 나가지는 않습니다. 그보다 더 짧아 버리면은 인장력이 상당히 떨어지기 때문에 어, 목줄 터짐 현상이 어, 많이 발생된다는 것도 한 참고해 줬으면 좋겠고요. 예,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유의해야 할 점이 바로 목줄 재질입니다. 어, 목줄의 재질도 뭐 합사줄이 안 되는 이유가, 같은 이십 센티미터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이 모노줄은 어느 정도 팽팽하게 해서 목줄 버팀을 이루어지지만은요, 뭐 합사줄은 이렇게 울퉁불퉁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, 목줄 버팀 현상이 잘 나타나지 않아서 슬로프가 잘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어, 보통 뜬봉돌 채비에서는 모노 계열의 뭐 줄을 많이 사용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그리고 이제 쌍바늘 같은 경우에는요, 어, 예전에 수달집 사장님에게 하나 뭐 공식을 들었죠. 총 길이 오십육 센티미터에 오십육 센티미터에 어, 윗줄 삼십이 센티미터, 짧은 줄 이십사 센티미터, 단차는 팔 센티미터 이렇게 하면 된다고 얘기했는데, 뭐 이것이 뭐 하나의 뭐 기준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 조금 더 늘려도 상관없고요. 좀 더 줄여도 관계없습니다. 뭐 단차 팔 센티미터 같은 경우에도 이게 꼭 팔 센티미터가 아니어야 되고 조금 느리거나 늘려도 뭐 입질 받는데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. 네, 목줄 길이를 뭐 자기가 원한 만큼 하고요. 단차 같은 경우에는 이 네 손가락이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렇게 팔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단차, 뭐 바늘 단차를 이 손가락 사지 정도에 맞추어 가지고 그냥 단차를 조정해서 이 낚시를 하는데, 뭐 오십육 센티미터보다 좀 더 짧은 오십 센티미터로 하셔도 되고요. 오십 센티미터보다 좀 더 긴 뭐 한 육십 몇 센티미터로 이렇게 하셔도 되, 뭐 된다는 것. 뭐 단차 같은 경우에도 자기가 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해서 어, 자기만의 어, 목줄 길이를 찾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자기만의 또 하나를 찾아가야 되는 게 바로 이 목줄 굵기입니다. 어, 제가 옥내림 낚시에서 주로 예, 일 점 이오 줄과 뭐 일 점 오오 줄, 일 점 칠오 줄 이 세 가지를 활용했는데요. 뭐 많은 조사님들이 일 점 이오보다 더 낮은 뭐 영팔이나 일오 줄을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. 일 점 칠오보다 높은 이오나 이 점 오오 줄을 목줄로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. 하지만 뭐 당연한 얘기듯이 목줄이 가늘면 가늘수록 이물감은 줄어들겠죠. 이물감은 줄어들고 뭐 예민하겠죠. 찌 전달력이 좋겠죠. 찌 전달력은 좋아지지만은 이 반대로 목줄이 굵으면 굵을수록 이물감은 높아가고 찌 전달력은 낮아지겠죠. 뭐 실질적으로 일 점 이오 줄로 뭐 낚시를 해보니까 솔직히 뭐 허리끝까지는 크게 크게 불안하지 않았는데요. 그래도 뭐 사자에 가까운 붕어를 낚으면 좀 불안불안한 것이 사실이고요. 뭐 일 점 칠오로 하면은 일 점 이오보다는 확실히 덜 불안하지만은 그래도 아주 저수온기라든지 붕어가 예민하려는 상황에서는 입질의 둔탁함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. 그래서 목줄 굵기도 한 요 세 가지 줄 중에서 그냥 어느 정도 이제 어, 자기의 스타일에 맞게끔 고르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뜸붕글 채비의 뭐 목줄에 관한 이야기, 외바늘과 상바늘에 관한 이야기와 목줄 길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, 그리고 목줄 굵기에 대한 이야기까지 목줄에 관해서 이야기해 봤는데요. 뭐 이러한 목줄도 모든 것이 이제 목줄뿐만 아니겠죠. 모든 낚시가 뭐 자기의 스타일에 맞추는 것이 정답이고요. 뭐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이게 정답이 아니고 뭐 하나의 기준으로 봐서 여기서 조금 더 가도 되고 조금 덜 가도 됩니다. 거기서 자기만의 기준점을 찾으시고 뭐 원래 뭐 적당한 목줄과 채비와 채비를 선택하셔서 찌맛, 손맛 풍성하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